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그동안 대한민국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습니다. 많이 부족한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너무나 안타깝고 죄송합니다. 사랑하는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 늘 기도하겠습니다. 라고 짧게 입장을 밝혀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그리고 대통령님, 님 때문에 저도 적배 깠습니다. 진짜. 지난 3년 찍소리도 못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내분들 덕분에 저도 진짜 족배 깠거든요. 내가 제일 열받는 게 원망을 못해서 열받아요. 원망을 못해서. 내가 억울해서라도 꼭 제자리로 돌려드릴게요. 돌려드리고 나중에 빚청구 2배로 할게요. 에? 고생하셨어요.
대표님도 고생하셨습니다.